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구월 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팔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루와 보리 이만 고루와 포도주 이만 밧과 기름 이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라. 그 중에서 칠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팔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삼천육백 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구월 십육일 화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역대상에서 다윗의 역할이 전쟁을 통해 평화를 구축하여 성전 건축의 기틀을 다지는 것이라면 역대하에서 솔로몬의 역할은 그 기반 위에 성전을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하나님에게는 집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처럼 신전에 갇혀 인간의 욕망에 조종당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상징적 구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택하셨고 이곳에서부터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으로 뻗어나가길 바라셨습니다. 역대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저버리고 예루살렘에서 쫓겨났다가 다시 돌아온 백성을 위해 기록된 책입니다. 이들에게 역대기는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회복하는 유일한 길이 여호와의 이름을 되찾는 것뿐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전하는 예배의 본질을 잃은 교회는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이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두로왕 후람을 성전 건축에 참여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민족의 전유물이 아닌 만 백성을 하나님에게로 연결하는 매개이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두로의 자원과 기술이 필요한 이유를 어떤 우상보다 하나님이 크심으로 다른 신전들보다 더 큰 성전이 건축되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후람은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라고 화답하며 성전 건축에 동참합니다.
솔로몬 성전이 그 어떤 이방 신전보다 아름다울 수 있었던 이유는 이방의 백향목과 재능 덕분이었습니다. 역대기의 첫 독자들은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살며 수많은 이방 민족의 위협 속에 있지만 열방의 하나님의 이름을 전파해야 하는 그들의 소명은 여전합니다. 우리의 처지와 상황이 어떻든지 우리가 거한 곳에서 복의 근원으로 존재하는 우리의 소명도 변함없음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요구에 후람은 숙련된 장인 후람 아비를 파견하게 됩니다. 그는 두로 사람이지만 어머니가 이스라엘의 단지파 사람입니다. 이는 광야에서 성막을 지을 때 기술자로 쓰임받았던 단지파 출신 오홀리압을 떠올리게 합니다. 성전의 외양은 훨씬 웅장하고 화려하지만 그 본질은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는 성막과 다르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은 광야의 이 장막을 계승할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 때를 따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주시고 그 역할에 맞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솔로몬을 통해 성전 건축을 이루시며 성전이 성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필요한 재물들을 허락하시고 사람들을 허락하셔서 결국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예배의 공간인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모든 것을 돌봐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전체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예배의 본질을 회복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들을 감당할 때 때를 따라 돕는 손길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필요한 자원들을 연결하여 주시며 우리의 욕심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사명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이루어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